대지 수정이 많이 있네요. 야, 이 독은 좀 오래 가는 것 같아. 아, 얘네 또 언제 성장했어. 야, 한꺼번에 4마리 상대하기는 좀 버거운데? 와우! 엄청나요? 우리 주인공. 야, 몇 마리가 달려드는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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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여기 있다 애벌레도 각성을 한 건가 봐. 아, 죽었어. 나 죽기도 하는구나. 야, 20층은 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White Rabbit? 일어나, White Rabbit! 저 원시인 같은 할아버지가 구해줬어. 고맙습니다, 할아버지. 그래서 나 지금 많은 걸 잃어버렸나봐요. 아, 아이템 많이 잃어버린 건가봐. 오늘은 가서 쉬어야겠습니다. 묻고 따지지 않고 쉬겠습니다. 아, 칼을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. 또 HP, 에너지 다 없으니까. 아, 진짜 25일, 26일 플레이한 거는 유튜브에 못 올릴 것 같아. 아니, 모니터랑 마이크랑 왜 상충이야? 저 모니터가 그지 같은 것 같아. 진짜 옛날부터 저 모니터 나를 속썩이더니 그냥 마지막까지 속을 썩여. 모니터도 지금 주변 기기 중에 제일 비싼 게 모니터인데 저걸 또 사야겠다. 이씨. 아, 신경질나 죽겠어 진짜. 돈을 여러분 돈 별로 안 들이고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방송 많이 시작하지. 저 개뿔? 완전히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라니까. 돈이 한정없이 들어가. 미치겠어 진짜. 돈 너무 많이 들어. 근데 투자한 만큼 나오란 보장도 없고 진짜 죽겠어 진짜. 아니면 지금 해놓고 심을 필요가 없죠? 4, 5일이면 끝나니까. 빨리 자야 돼요. 최강 기술이 레벨 2가 됐습니다. 그리고 계단을 만들 수 있대요. 이거 그러면 광산 가서 계단을 놓으면 그냥 만약에 밑으로 내가는 길 없어도 내가 내려갈 수 있는 건가?
허허, 오늘 낚시로, 아니 게딱지는 낚시로 얻은 거 아닌데. <laughs> 광산에서 얻은 건데. 자수정 하나에 100골드군요. 돈 많이 된다. 콩알탄, 슬라임, 벌레고기 저렇게 많이 줬는데 168밖에 안 해. 오케이. 그냥 돈이 하나도 안 되는 쓰레기인 것보단 낫죠. 27일이 됐습니다. 오, 그렇게 완전 딸피로 잤는데 12시 전에만 자면은 만피가 되나봐요. 그렇구나. 감자들이 자랐어요. 수확해, 수확해. 아, 전 다 어쩜 이렇게 일반 감자로 자랍니까? 비료까지 주면서 키웠는데. 아니네요. 야, 금별 감자. 금별 감자도 많이 자랐습니다. 자, 감자를 금별, 은별 하나씩만 두고 나머지는 팝시다. 이게 조금씩 모으는 이유가 요거를 가져다 달라고 할 때가 있어요. 그 애들이. 그때 써야 되니까. 잠깐만, 멜론 씨앗을 여기 넣었나? 아, 잠깐만, 멜론 씨앗을 잃어버렸나봐. 어제 광산에서. 멜론 씨앗 9개인가 8개 준 거 그거 잃어버렸나봐. 아, 속상해 진짜. 방송도 잘 안 돼서 신경질 나 했는데 거기가 죽기까지 했어. 진짜 죽어가지고. 근데 그 비싼 멜론 씨앗을 잃어버렸어. 아, 속상해. 개짱나 진짜. 지금 어떤 심정이냐면, 삐졌어요. 광산한테 약간 삐졌어. 그래도 철은 필요해. 왜냐면 얘들한테 물 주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. 광산에 삐졌지만 철을 얻을 수 있을 때까지, 이게 잘한 거야. 아, 케일이구나. 할 때까지 좀 어쩔 수 없이 광산을 갑시다. 철을 구할 때까지. 스프링클러 딱 4개 만들 때까지만 한다 내가. 그 이상 안 해 내가. 아, 그리고 동괴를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. 슬슬 이제 도끼랑 다른 애들도 동 클래스로, 구리 클래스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모니터 끄고 나니까 이 마이크의 원래 자신의 그거를 찾으면서 목소리가 쨍하게 들리니까, 요 근래 방송할 때는 듀얼 모니터로 바꾸고 난 뒤에 방송할 때는 약간 내가 꿈속에 있는 것 같았어요. 약간 멍했어. 방송을 하고 있는 건지 자고 있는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나 스스로가 그런 기분이었는데, 오늘은 확실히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구나 이런 게 좀 오네요. 야생에 이게 뭐죠?
모닥불이 있어. 웬 텐트가 있어. 난 약간 좀 감을 잡았어. 그 거지 같은, 거지랄까? 야, 원시인처럼 못 입고 다니는 할아버지 있잖아요. 그 할아버지, 그래, 이 할아버지! 이 할아버지 집이구나. 있잖아. 나는 혼자서도 행복하다네. 난 있잖아. 세상에 혼자가 제일 좋아. 정말이야. 이 노래가 아닌데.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그 얘긴가? 자, 이 제작에서 우리가 계단이란 걸 만들었을 때 돌 29개 광산에서 아래층으로 내려가게 한다. 아, 이 아래로 가는 사다리를 찾다 찾다 못 찾을 땐 내가 임의로 길을 뚫을 수 있나 봐요. 근데 돌이 와! 와, 열받아. 우리 15층까지 뚫었잖아요. 그것까지도 사라졌어. 5층까지밖에 안 돼. 와, 진짜. 앞부분을 내가 방송으로 넣기 그래서 빼려고 했는데 뺄 수도 없네. 이렇게 되니까. 자, 근데 이게 뭐 시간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시간 제한이 있는데 그 시간 안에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된 거면은 신경질 낼 일이지만 뭐 그런 거 없잖아요. 그죠? 앞으로 절대로 죽어선 안 되겠다 라고 배운 거니까 배웠다 생각합시다. 그래요? 헉, 뭐죠? 대왕 슬라임이야. 저거 죽이면 조금 있으면 슬라임 10마리로 바뀌고 그럴 것 같은 느낌 뭐지? 맞네. 너무 전형적이잖아. 근데 의외로 덜 위험했어요? 밤에 오면 10층까지는 뚫려 있겠지? 아, 쟤 죽이다가 죽었죠? 쟤네 한 5마리가 갑자기 덤벼가지고. 한 마리씩 하면 쟤네도 버틸만한데 두 마리는 얘 좀 세. 아, 또 죽게 생겼어. 안 돼. 안 돼. 나 죽을 수 없어. 절대로 안 죽을 거야. 야, 갑옷을 입던지 칼을 바꾸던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점점 버겁나봐, 그냥 이거로는. 수제바도 없어졌네, 그러고 보니까. 수제바가 없어졌어. 야, 지금 이게 제가 가진 먹을 수 있는 것의 전부예요. 그래서 아, 타이밍이네, 타이밍. 한 마리씩 와서 타이밍을 맞으면 쟤도 하나도 안 위험한데 진짜. 위험하다. 안 되겠네요. 돌아갑시다. 10층까지 뚫은 것만으로 감사해야 될 판이야 지금 보니까. 아, 힘들어. 아, 이 며칠은 날리려고 해도 길드 가입한 것까지 있어서 날릴 수가 없네. 슬라임을 1000마리 잡아야 되는데 이젠 저는 67마리 잡았대요. 나 맨날 꼬맹이로 부르는 한심한 인간이랑. 지금 제 검이 녹슨칼, 나무검, 더 좋은 칼 없습니까? 지금 총골드가 있어서 뭐 저런 거 살 수 있는데, 아니, 아, 광산에 철 얻는 게 이렇게 어려울 수가. 그럼 철을 돈 주고 사는 게 빠르겠다. 문제는 철을 돈 주고 살 수 있을까요? 집으로 갈 거야. 일찍 잘 거야. 빨리 잔혹한 봄이 가고 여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봄은 잔인하네요. 봄은 잔인해! 어느덧 소나무가 자랐어. 요 씨앗 무더기를 봄에 안 심으면 여름에 심으면 그럼 여름께 자라나요? 그런 걸까? 넣어놔보자. 그럼 여름 칸 안에. 야, 농산물이 절대로 썩지 않는다는 설정이죠. 개좋아. 정동성 4개나 챙겼네요. 오케이. 아유, 얘 지금 딸피라서 죽을 판이야. 오늘 일찍 잡니다. 레벨 2 달성했습니다. 체력 5호, 새로운 제작 레시피 라이프 엘릭서.
오케이. 야, 농사로 오늘 감자 좀 팔았더니 돈 많이 들어왔네요. 채광, 자수정이랑 석영으로 기타. 오케이. 자, 28일째입니다. 이틀 뒤면은, 이제 여름이 와요. 감자들이 그새 또 자랐어요. 이리 오세요.